안녕하세요. 가치있는 공간 공인중개사 이영주입니다. 오늘은 청주 산업단지 수요 봉명동 상업지라인 상가주택 물건 소개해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준공된 건물로 이십일 년 준공 당시 청주 최고 매매가 주택으로 최초 매도가격에서 이억 원 인하된 물건입니다. 지도에서 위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봉명동 택지지구에 위치해 있고 봉명동 대표 아파트 아이파크를 중심으로 대규모 상권과 단독주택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인근 도로 월명로를 기준으로 바로 옆쪽으로 청주 일반 산업단지가 도로를 사이에 두고 자리하고 있고 청주 테크노폴리스가 인접해 있어 직장인들 임대 수요가 꾸준한 곳입니다. 특히 오창 지역 쪽 기업들 직장인들 수요로 오창 쪽 공급이 부족해서 오창과 인접한 송절동과 봉명동까지 수요가 꾸준하게 뒷받침되는 자리입니다. 오늘 건물 위치 라인이 봉명동 상업지 라인으로 병의원, 마트, 농수산물 시장, 은행, 커피숍 등 각종 편의시설들이 도보로 이용 가능한 위치이고요. 인근에 초중고등학교가 있어 자녀들이 있는 세대에서 매수를 하셔서 운영하시기도 좋은 위치입니다. 오늘 건물 인근 모습입니다. 봉명동 산업단지와 상업지 라인 삼 년차 신축 건물로 준공업지에 위치해 있고 대지가 백사십칠 점 칠 평, 건평은 이백구십오 점 삼 평입니다. 세대 구성은 일 층은 상가 두 칸, 이 층은 원룸 일곱 개, 투베이스 하나, 삼 층은 투룸 세 개와 투베이스 하나, 사 층은 동일한 세대 구성이고요. 오 층은 단독 주인 세대로 이루어진 공간 되겠습니다. 건물 앞쪽 봉명동 대표적인 상업지 먹자 라인 상권으로 인접 위치에 있고요. 전면이 이렇게 상가 부분 두 칸으로 분할이 되어져 있습니다. 상가는 천오백만 원에 팔십만 원과 이천만 원에 칠십오만 원 선에서 임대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옆쪽 라인이 먹자 상권 라인이라서 이렇게 전면 부분 광고 가시성 좋은 상가라 굉장히 빠르게 임대가 완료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가 옆쪽으로는 이렇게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진입로가 있습니다. 건물 측면에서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전면부는 대리석 사용해서 마감 시공되어져 있고 측면은 벽돌로 마감되어져 있습니다. 주차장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쪽에 대지 경계 담 살짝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고요. 진입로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 대지가 넓어서 상가주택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차장이 잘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후면부도 벽돌 마감 시공되어져 있고 상가 뒤쪽으로 상가 전용 출입문과 상가에서 사용하는 화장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주출입구가 뒤쪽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법정 주차 대수는 이쪽에 다섯 대의 공간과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다섯 대 공간 해서 총 열 대의 공간이 확보되어져 있습니다. 건물 후면에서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이쪽이 남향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건물 후면도 전체 벽돌로 마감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임대 세대에도 이렇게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사용되어지는 공간은 아니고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남향이라 해가 굉장히 잘 드는 모습이고요. 상가주택임에도 불구하고 주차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잘 확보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저는 바로 일 층 로비 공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로비 모습인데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 층고 부분입니다. 눈으로 확연히 확인이 될 정도로 굉장히 층고 높은 거 확인이 되고 있고요. 벽면은 유광 타일과 단조 심플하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이고 주출입구는 블랙 프레임의 통유리로 자동문으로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그 앞쪽에 엘리베이터 공간이 있고요. 저는 엘리베이터 타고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 십 인용으로 넉넉한 사이즈로 잘 들어와져 있고요. 오늘 건물 수익형 오 층 건물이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는 오 층까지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내부 인테리어 모습은 브라운 톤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되어져 있는 모습이고 사이즈 넉넉합니다. 이 층 모습인데요. 임대 구성은 원룸 일곱 개와 투베이스 한 개 구성입니다. 오른쪽 부분에 세 가구 구성과 왼쪽 부분에 다섯 가구 총 여덟 가구라고 보시면 되겠고 복도 공간도 굉장히 사이즈 넉넉한데요. 벽면은 유광 타일로 마감 시공되어져 있고 복도 중간 부분에 이 층에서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 부분이 있습니다. 임대방 사이즈도 넉넉하고요. 지금 이 층은 원룸 구성이 많은데 삼 층과 사 층은 투룸과 투베이스도 있어서 임대 구성을 굉장히 다양하게 두셨습니다. 반대편 끝쪽 모습인데 대지 평수답게 굉장히 거리감 있어 보이고요. 유지 보수 굉장히 잘 되어져 있고 옆쪽 유광 타일과 어, 임대 세대 방화문 이렇게 대비되게 색감 조합 굉장히 잘 들어가서 인테리어 마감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저는 계단실 이용해서 바로 삼 층 공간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입니다. 단조 굉장히 세련된 단조로 잘 들어와져 있고 중간 부분에는 픽스창이 굉장히 큼지막한 사이즈로 들어와져 있습니다. 층고가 높아서 창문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 웅장하고요. 벽면은 전체 유광 타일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삼 층 복도 모습인데요. 삼 층 복도도 이렇게 임대 구성이 이 층과는 달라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 투룸 세 개와 투베이스 한 개의 구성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투룸 전세가는 일억 오천에 십오만 원, 월세는 천에 팔십만 원 선이 평균 월세 시세인데요. 지금 현재 임대가는 조금 저렴하게 임대가 책정이 되어져 있어서 추후 시세 반영 시 수익률은 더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 천장 부분도 이렇게 간접등도 들어와져 있고 화이트 톤으로 우드 목공 시공 마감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복도 공간과 엘리베이터 공간, 어, 동일하게 들어와져 있고요. 저는 투룸 샘플방이 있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룸 거실 모습이고요. 사이즈 굉장히 넉넉한데요. 그래서 임대방들도 인기가 굉장히 많고 임대도 잘 나간다고 합니다. 투룸은 살림을 하시는 분들이 거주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옵션은 에어컨 정도 설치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나머지 원룸과 투베이는 풀옵션이 설치된 임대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구조와 사이즈 그리고 인테리어 멘트 없이 감상하시고요. 바로 저는 사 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투룸 샘플방이었고요. 저는 바로 사 층 공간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층 복도 모습이고요. 임대 세대 구성이 삼 층과 동일합니다. 투룸 세 개와 투베이 한 개 구성이고요. 전체 임대 완료가 되었습니다. 투룸은 천에 팔십만 원이고요. 투베이는 천에 육십오만 원 선에서 임대 평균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세는 세 개 들어와져 있고 나머지는 모두 월세로 맞춰진 건물 되겠습니다. 오 층으로 한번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실 모습 동일하게 깔끔하게 유지 보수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 층은 주인 세대 단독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계단실 옆쪽으로 보시면 인테리어가 우드로 한 번 더 포인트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층고 굉장히 높고요. 깔끔하게 유지 보수 잘 되고 있는 부분 확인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와서 보시면 굉장히 크고 웅장한데 화면에는 조금 좁게 나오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저는 바로 옥상 공간 소개해 드리면서 주인 세대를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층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입니다. 아래쪽은 이렇게 보시면 위쪽 부분에는 스타코 마감, 아래쪽에는 유광 타일로 마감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오시면 넉넉한 사이즈의 공간이 또 확보되어져 있습니다. 옥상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부분이 봉명동 대표 아파트 아이파크 부분이고요. 옆쪽으로는 청주 테크노폴리스 산단과 오창 과학단지 방향, 그리고 바로 옆쪽에 인접해져 있는 청주 일반 산업단지가 이렇게 한눈에 보이는 위치에 오늘 건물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 정면 쪽 거실 쪽 방향인데요. 봉명동 일반 상업지 라인이 앞쪽으로 이렇게 있어서 굉장히 입지면에서 지가 상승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을 염두에 뒀을 때 굉장히 우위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건물은 삼 년차 된 건물로 굉장히 유지보수 잘 되어져 있고요. 화면에서 이렇게 비춰드려도 다 보일 만큼 방수 상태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잘 깔끔하게 유지보수 되어져 있는 건물입니다. 전체적인 사이즈 참고해 주시고 주인세대 전실로 바로 내려와 봤습니다. 주인세대 전실 사이즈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한쪽 벽에 이렇게 신발장 부분과 통유리 시공되어져 있는 신발장이 양쪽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져 있고 아래쪽에 간접등도 잘 들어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포인트 조명 등과 이렇게 목공 작업 마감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 정면 쪽은 이렇게 삼연동 중문이 있습니다. 자동문으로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안쪽이 훤히 들여다 보여서 굉장히 개방감 있고 깔끔해 보이네요. 바로 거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주인세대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은 주인세대 거실창 기준 남향 건물 되겠고요. 해가 굉장히 잘 드는 모습이죠. 그래서 굉장히 밝고요. 아래쪽에 지금 대리석으로 바닥이 마감이 되어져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이렇게 햇볕과 조명 같이 받으니까 집 굉장히 밝고 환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져 있고요. 창문이 굉장히 대형 사이즈인데 화면은 조금 작게 나오는 듯한 느낌이고요. 그리고 아트 월도 대리석으로 마감되어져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웅장한 사이즈라는 거 실질적으로 보시면 훨씬 더 크고 웅장합니다. 그리고 천장 부분도 그냥 벽지 마감하지 않고 일일이 목공 작업과 이렇게 간접등까지 해서 이렇게 시공과 비용이 많이 드는 작업들을 굉장히 많이 해 두셨고요. 이렇게 벽 쪽도 이렇게 우드로 한 번 더 화이트 느낌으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 어, 눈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인테리어적인 부분도 굉장히 요즘 트렌드에 맞게 잘 반영이 된 건물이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큰데 화면에 잘 담기면 좋겠습니다. 저는 바로 부부룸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볼 텐데요. 부부룸 공간으로 이동하는 부분에도 이렇게 일일이 하나씩 전부 다 색감 조합 잘 되어져 있게 수납 공간도 짜투리로 잘 마련이 되어져 있고 포인트 조명등까지 잘 어우러지게 인테리어 마감된 모습입니다. 부부룸 창도 남향으로 창이 나 있고요. 해 굉장히 잘 들고요. 한쪽 벽 끝까지 차지할 정도의 붙박이장이 들어와져 있습니다. 천장에는 간접 등으로 마무리되어져 있는 모습이고, 어, 바닥재는 강화마루가 들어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쪽에서 이렇게 사이즈 비춰드리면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의 부부룸 공간이고요. 슬라이딩 도어 부분이 하나 있는데 조금 뒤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창이며 부부룸 창 쪽도 오 층 건물이고 앞쪽에 막히는 건물은 없습니다. 그래서 view 굉장히 좋고요. 수납이 한쪽 벽에 꽉 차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넉넉하게 여러 가지들 물건들 수납할 수 있게끔 붙박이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사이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드레스룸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딩 도어 유리문 열고 들어가시면 조그맣게 드레스룸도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앞쪽에는 화장대 공간도 되어져 있고요. 다음은 부부 욕실 공간이고요. 환기창이 잘 들어와져 있어서 이렇게 습하지 않은 공간으로 활용되어질 공간으로 보이고, 부부 욕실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분리 파티션이 되어져 있을 정도의 사이즈라 공간도 넉넉합니다. 아래쪽은 이렇게 어두운 색감의 타일로 마감되어져 있고 수납형 세면대 세련되게 들어와져 있습니다. 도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군 제품으로 고급 사양으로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식탁 들어와져 있는 주방이고요. 한쪽 벽과 기역자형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시스템장 대형 사이즈로 들어와져 있습니다. 블랙과 화이트 톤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위쪽에 이렇게 아일랜드 쪽에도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여시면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져 있고요. 환기창이 양쪽으로 넉넉하게 들어와져 있고 대형 사이즈의 사각 싱크볼 세련되게 들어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가스 오븐과 식기세척기도 들어와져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옆쪽에는 이렇게 냉장고 자리도 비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등 위쪽으로는 포인트 조명 등 깔끔하게 시공되어져 있고 소파홀 쪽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타일로 주방 벽 쪽은 마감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분리가 되어져 있는 공간이고 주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져 있습니다. 바닥재는 주방과 거실은 동일하게 이렇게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져 있고 주방 옆쪽으로는 대형 사이즈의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해가 굉장히 이쪽도 남향이라 잘 들고요. 건조대도 설치되어져 있고 대형 사이즈의 환기창도 잘 들어와져 있습니다. 수전도 설치되어져 있어서 이렇게 개인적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작은 방 쪽으로 이동하는 복도 공간 모습인데 대지가 굉장히 넓다 보니까 복도 공간도 호텔 로비처럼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바닥재나 벽면은 거실과 동일하고요. 옆쪽에 이렇게 고급스럽게 색감 조합해서 마감되어져 있고 옆쪽으로 보시면 작은 방 첫 번째 공간이 있습니다. 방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창이 테라스 쪽으로 두 개가 나 있어서 개방감 좋은 방입니다. 그리고 옆쪽에 이렇게 보시면 바닥재라든지 이렇게 실크벽지 들어가져 있는 건 방마다 동일하고요. 테라스가 창문 쪽으로 보여서 막힘이 없습니다. 굉장히 시원시원한 방이고요. 반대편에서 이렇게 비춰드리면 드레스룸이 따로 설치되어져 있는 방입니다. 저는 바로 두 번째 방 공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에는 베란다 공간이 있고요. 창문도 하나 더 나 있습니다. 창문은 테라스 쪽으로 나 있는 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베란다 공간이 넉넉하게 있어서 이런 부분들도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조명 등 굉장히 깔끔한 포인트로 들어와져 있고 이쪽 방에는 붙박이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은 약간 방이 좁은 듯 한데요. 이렇게 붙박이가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어, 사이즈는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주인세대 공용 욕실입니다. 대형 사이즈의 욕실이고요. 동일하게 수납형 세면대로 깔끔하게 들어와져 있고 타일 느낌은 이렇게 블랙과 화이트 톤으로 어, 다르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 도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어, 제품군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타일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사용을 하셔서 독특한 느낌의 이렇게 욕실 공간을 고급화시켜서 인테리어 마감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환기창 잘 들어와져 있습니다. 바로 테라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지 평수가 넓기 때문에 주인 세대에는 이렇게 인조 잔디가 깔려져 있는 야외 테라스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공간을 이동을 하다 보시면 기역자형으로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로 테라스가 들어와져 있는데요. 이렇게 단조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져 있고 위쪽은 이렇게 개방형으로 트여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명은 아직 켜지지 않았는데 저녁에 조명을 켜면 굉장히 운치 있는 공간으로 활용되어질 것 같고 가족들만의 바비큐 공간 활용하시면 굉장히 넉넉하게 사용되어질 공간이 확보가 되어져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참고하시고 저는 마지막 공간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옆쪽에 특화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요. 주인 세대 중정 공간입니다. 어닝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자동으로 버튼을 누르시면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어닝이라서 굉장히 편리한 것 같고요. 그리고 옆쪽에는 이렇게 벽면이 운치 있게 벽돌로 마감 시공되어져 있는 굉장히 특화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바닥은 이렇게 데크도 깔려져 있고 이렇게 간이 테이블도 설치가 되어져 있어서 활용도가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주인 세대였고요. 오늘 건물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건물 소재지 봉명동입니다. 대지 백사십칠 평, 건평 이백구십오 점 삼 평 규모의 최대 규모의 대형 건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준공된 삼 년차 수익형 오 층 건물로 난방은 도시가스입니다. 일 층은 필로티 주차장, 법정 주차 대수 열 대 확보되어져 있고 상가 두 칸 분할 임대 완료되어져 있습니다. 상가 제외 총 열일곱 세대로 전세 세 개 나머지 모두 월세로 임대 맞춰진 건물입니다. 주인 세대는 매매를 위해 현재 비워두셨고 수익률은 현재 주인 세대를 월세로 가정했을 때 예상 수익률입니다. 수익률 분석입니다. 매도가격 이십칠억 원, 융자 십삼억 원, 보증금 육억 이천삼백만 원, 실인수 금액은 칠억 칠천칠백만 원에 인수 가능하실 물건 되겠습니다. 이자 제외 월수익 사백오십육만 원, 수익률 칠 퍼센트 나오는 건물 되겠고요. 여기에 매도가격 절충이 이루어졌을 때 육억 원대 투자로 최소 수익률 팔 점 일 퍼센트 예상하고 있습니다. 모든 세대 월세 전환 시 천삼백오십만 원 이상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전체 세대 열일곱 세대 중 세 세대 전세 예상으로 했을 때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건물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건물은 넓은 대지에 오 층으로 건축이 이루어져 있어 다양한 임대 구성으로 임대사업의 편리성을 높인 건물로 임대세대가 넓게 잘 나와 있어서 임대 경쟁력도 있고요. 특히 넉넉한 사이즈의 대지에 어닝 설치된 특화공간 중정과 대형 야외 테라스까지 갖춘 정남향 주인세대까지 역대급 사이즈의 넓게 활용되어진 공간 구성이 가장 장점인 건물입니다. 오 층 주인세대는 확 트인 거실 조망까지 확보되어져 있어 좋은 뷰 자랑하고 있고요. 현재 주인분께서 다른 건물을 매수하셔서 오늘 건물 매도 의뢰하신 상황이고요. 최초 매도 의뢰가에 대비 이억 원 인하된 급매로 나오게 된 물건입니다. 기존의 임대료 상승 전의 임대가로 세팅이 되어진 세대들이 많이 있어 추후 시세 반영 시 수익률적인 부분에서 더욱더 안정적인 수익률 가져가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청주 산업단지 바로 옆에 위치로 직장인 수요 풍부한 장점과 봉명동 상업지 먹자 상권의 각종 인프라 잘 갖추어진 편의성까지 갖춘 안정적인 위치까지 확보되어져 있는 건물로 오늘 물건 더 궁금하신 사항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립니다. 감사합니다.